도연명의 귀거래사. 자, 돌아가자. 고향 전원이 황폐해지려 하는데 어찌 돌아가지 않겠는가. 지금까지는 고귀한 정신을 육신의 노예로 만들어버렸다. 어찌 슬퍼하여 서러워만 할 것인가. 이미 지난 일은 탓해야 소용없음을 깨달았다. 앞으로 바른 길을 쫓는 것이 옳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인생길을 잘못 들어 헤맨 것은 사실이나 아직은 그리 멀지 않았다. 이제는 깨달아 바른 길을 찾았고 지난날의 벼슬살이가 그릇된 것이었음을 알았다. 배는 흔들흔들 가볍게 흔들리고 바람은 흔들흔들 옷깃을 스쳐가네. 길손에게 고향이 예서 얼마나 머냐 물어보며 새벽빛이 희미한 것을 한스러워한다. 마침내 저 멀리 우리 집 대문과 처마가 보이자 기쁜 마음에 급히 뛰어갔다. 머스마의 길에 나와 나를 반기고 어린 것들이 대문에서 손을 흔들어 나를 맞는다. 뜰 안에 세 갈래 작은 길에는 잡초가 무성하지만 소나무와 국화는 아직도 꿋꿋하다. 어린 놈 손잡고 방에 들어오니 언제 빚었는지 방 안엔 향기로운 술이 가득. 술단지 끌어당겨 나 스스로 잔에 따라 마시며 뜰의 나무까지 바라보며 웃음 짓는다. 남쪽 창가에 기대어 마냥 의기양양해 하니 무릎 하나 드릴 만한 작은 집이지만 이 얼마나 편한가. 날마다 동산을 거닐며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본다. 문이야 달아놓았지만 찾아오는 이 없어 항상 닫혀있다. 지팡이에 늙은 몸 의지하며 발길 멎는 대로 쉬다가 때때로 머리 들어 먼 하늘을 바라본다. 구름은 무심히 산골짜기를 돌아 나오고 날기에 지친 새들은 둥지로 돌아올 줄 안다. 저녁빛이 어두워지며 서산에 해가 지려 하는데 나는 외로운 소나무를 어루만지며 서성이고 있다. 돌아왔노라. 세상과 사귀지 않고 속세와 단절된 생활을 하겠다. 세상과 나는 서로 인연을 끊었으니 다시 벼슬길에 올라 무엇을 구할 것이 있겠는가.
친척들과 정담을 나누며 즐거워하고 거문고를 타고 책을 읽으며 시름을 달랜다. 농부가 내게 찾아와 봄이 왔다고 일러주니 앞으로는 서쪽 밭에 나가 밭을 갈련다. 혹은 장시간 수레를 부르고 혹은 한 척의 배를 저어 깊은 골짜기에 시냇물을 찾아가고 험한 산을 넘어 언덕을 지나가리라. 나무들은 즐거운 듯 생기 있게 자라고 샘물은 졸졸 솟아 흐른다. 만물이 때를 얻어 즐거워하는 것을 부러워하며 나의 생이 머지않았음을 느낀다. 아, 이제 모든 것이 끝이로다. 이 몸이 세상에 남아 있을 날이 그 얼마이리. 어찌 마음을 대자연의 섭리에 맡기지 않으며 이제 세상 초조하고 황망스런 마음으로 무엇을 욕심낼 것인가. 돈도 지위도 바라지 않고 죽어 신선이 사는 나라에 태어날 것도 기대하지 않는다. 좋은 때라 생각되면 혼자 거닐고 때로는 지팡이 세워놓고 김을 매기도 한다. 동쪽 언덕에 올라 조용히 읊조리고 맑은 시냇가에서 시를 짓는다. 잠시 조화의 수레를 탔다가 이 생명 다하는 대로 돌아가니 주어진 천명을 즐길 뿐 무엇을 의심하고 망설이랴. 지금까지 도연명 시인의 귀거래사였습니다. 이상 남산골쎈님의 감성디테일 레토릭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